그 대리점에서 총계 구하실 때 정신 아득하셨죠? 자료가 여섯 개인데 그 여섯 개 자료 다 찝으셨잖아요. 그러면서 속으로 이건 아니야 그러셨죠? 맞아요. 엑셀에서 많은 숫자들의 합을 구하시려면 그렇게 무식한 방법 안 쓰거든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뭐 셀을 선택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 거고요. 도구모음 중에서 자동합계라는 거 있거든요. 이거 쓰시면 돼요. 자동합계만 이용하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범위만 쫙 들어가셔가지고 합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자동합계라는 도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거요. 화면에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그마처럼 생긴 애 하나 있으시죠? 얘가 바로 자동합계예요. Sum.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누르시면 저절로 합이 쫙 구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샘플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수업 시간에는 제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나중에 이거 갖고 연습하십시오. 일단 그 자동 합계를 이용해서 숫자들의 합을 구하실 때 항상 자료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쫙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띄엄띄엄띄엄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첫 번째 연속되어 있는 경우 한번 볼게요. 노란색 합계 부분 여기다 합구할 겁니다. 마우스 갖다 놓으셨죠? 연속적이라는 것은 백, 이천, 삼만, 사십만 요 네 개를 한꺼번에 다 더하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네 개가 연속적으로 쪼로로 되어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합을 구하실 때는 여기 있는 요 시그마 자동 합계를 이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원칙적으로 식은 는 쓰시는 건데 이렇게 자동 합계 같은 걸 이용하실 땐 는 안 써도 자기네가 써줘요. 한번 제가 그냥 누르기만 할게요. 자동 합계 짠 됐죠. 그랬더니 깜빡깜빡깜빡 지금 범위가 설정이 되어 있죠. 바로 이거예요. 자기네가 알아서 범위를 쫙 선택을 해준다는 거죠. 범위 맞죠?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엔터만 치면 되는데 엔터 치면 안 돼요. 뭐냐면 최소한 얘네들이 써놓은 이 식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합은 너무나 많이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좀 드리고 나서 엔터를 칠게요. 자, 뭔 소린가 하니 지금 sum하고 들어가 있죠. 이건 이름이에요. 합을 구하겠다. 그 다음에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라는 그 자료값들이 주어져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가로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지금 연속적인 거죠. 연속적인 것은 처음과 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비 세븐, 여기가 백이 비 세븐이죠. 여기에서 이 세븐까지, 어디에서 어디까지 라는 표시로 요 콜론이 지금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식에 보시면 바로 이겁니다. 합을 구하겠습니다. 비 세븐에서 콜론 이 세븐까지 합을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를 딱 닫아준 거죠. 이와 같은 의미가 들어갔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범위 같은 것도 지금 현재 다 맞아 있는 상황이시고요. 그러니까 엔터만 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엔터를 한번 치시면은 값은 들어가는 거죠.
아래쪽에 있는 것도요. 여기요. 이거는 백에서 여기까지 또 연속적으로 되어 있죠. 위에서 아래죠. 자, 합이 들어갈 셀을 선택을 하시고 시그마를 쫙 눌렀습니다. sum 합 구하겠다. 비 세븐에서 콜론 비 십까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콜론은 연속적인 걸 의미하는 거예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엔터. 됐죠? 하나 더요. 여기. 여기다가 합을 구하겠습니다. 시그마. 범위 맞죠? 이렇게 디 세븐에서 디 십까지 엔터. 이런 식으로 하셔서 합을 구하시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근데 연속적인 경우만 있는 게 아니고요. 불연속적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 연두색 합계 부분에 마우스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건 뭐냐면 요 중간 부분 비어 있잖아요. 이런데. 그죠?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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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개만 합을 구하고 싶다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sum 이렇게요. 이거 두 개만 구하는 거 아니죠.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구하는 거 아니죠. 요것도 들어가 줘야 되잖아요. 그죠? 불연속적인 거 있으시죠? 범위가 틀렸어요. 그러면 얘도 찍고 얘도 집어야 되는데 얘를 딱 집었더니 앞에 있는 게 해제가 되어져 버리죠. 그럼 동시에 다 집으시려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배우셨죠? 컨트롤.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이거, 이거, 이거 이런 식으로 씹어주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랬더니 자료가 들어가는데 연속적인 것이 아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컴마, 컴마, 컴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셔서 합을 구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다시요. 자, 여기다가 마우스 놓으셨죠? sum 이렇게. 하나만 구하는 거 아니잖아요. 위쪽에는 요것도 구해줘야 되는 거죠. 그럼 이것도 마저 선택하셔야 되죠. 컨트롤 누르시고 짠 이렇게요. 그랬더니 이 이십삼, 이십구 이런 식으로 자료값이 들어갑니다. 자, 엔터. 하나 더요. 마우스 갖다 놓으시고 자, sum 들어갔죠? 이렇게. 요것만 구하는 거 아니죠? 컨트롤 키 누르시고 요거, 요거 내친 김에 이것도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엔터. 되셨어요? 그래서 그 지금 우리가 사용하신 요 sum 있으시죠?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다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합을 구하실 때요. 그죠? 굉장히 많은 값들이 합을 구하실 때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sum입니다. 자동 합계. 걔를 눌러주시면 일단 sum이라는 이름이 들어갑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합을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게 엑셀에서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 있죠. 그리고 나서는 좌괄호, 우괄호가 들어가죠. 요 안에는 자료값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아까 여러분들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자료값들은 쫙 붙어있는 연속적인 애들도 있고 떨어뜨려져 있는 컨트롤 키를 눌러야지만 가능한 자료값들 두 가지가 있으시죠. 그래서 결국 어, 연속적인 애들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래서 중간에 콜론이 들어가 있고요. 떨어져 있는 애들은 컨트롤 키 누르시고 클릭하실 때마다 컴마, 컴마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sum에 의해서 보여지는 그 식을 무슨 소리인지 여러분들이 읽어내실 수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뭐 sum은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불연속적인 경우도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거의 대부분 연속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sum은 무지무지 많이 사용하는 거다. 그 정도로 한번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부터 sum에 대해서 대충 아셨으니까 연습 문제. 아, 밑으로 한번 빼볼게요. 이거요. 이런 경우 엄청 많이 있으시죠? 합구하는 경우. 옆으로 구하고 아래쪽으로 구하고. 그쵸? 어떻게 구하죠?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다가 마우스 놓으시고 짠. 맞죠? 엔터. 여기다가 마우스 놓고 짠. 엔터. 맞죠? 옆쪽은요. 여기다가 마우스 놓으시고 이렇게 합이죠? 자기네가 알아서 잡아주죠? 맞죠? 엔터. 그 다음에 이렇게 엔터. 맞죠? 근데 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구해야 돼요. 일곱 개를 구한다는 거는 sum을 일곱 번 눌러야 된다는 소리죠. 아, 그것도 정말 파이죠. sum이 좋긴 좋지만. 그래서 우리가 거의 대부분 합을 구하실 때는요. 이런 거 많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합을 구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니은자 거꾸로인가요? 그래서 이런 거를 구하실 때는 한 번에, 딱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하세요. 무슨 소리냐면 자료값들부터 수식이 들어갈 부분까지 한꺼번에 이렇게 블록을 잡는 거예요. 한꺼번에 블록을 잡아 놓으시고 단 한 번만 시그마를 딱 누르면 끝난다. 끝내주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합을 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는 이렇게 구하면 되더라. 기억하십시오. 연습 한번 해보셔야 되죠? 금방 잊어버리시니까. 이것도 그거네요. 여기도 합 구하고 여기도 합 구하고 sum을 이 개수만큼 쓸 것이 아니라 자료가 있는 것부터 값이 들어갈 부분까지 한꺼번에 블럭 잡아서 시그마 한 번만 눌러주면 된다. 그죠? 기왕 내친 김에 컴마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근사하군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만큼 블럭 잡으셔서 시그마 됐죠? 자, 옆도 이만큼 블럭 잡으셔서 시그마 됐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도 이거 맞죠? 이렇게 여기요. 여기부터 한꺼번에 블럭 잡으셔서 시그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미심쩍으시죠? 이 합계는 결국 뭐죠? 백삼십오하고 백삼십삼만 더하는 건데 지네들이 그렇게 더했을까요? 식을 한번 보시면은 기가 막히죠? 아이 십일, 아이십일이 어딨죠? 요거. 그 다음에 이십일 요거. 그죠? 요 각각의 부분적인 합만 딱 구해서 합을 구해줬습니다. 자기네가 알아서 다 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합을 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동합계 이거 얼마든지 구하실 수 있으시죠? 어지럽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저 안 할게요. 그래서 답 다 구하셔가지고 맨 마지막에 총 합계가 무엇인지만 기억하고 계세요. 다음 시간에 제가 이 답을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리점. 이거 아까 하셨던 거, <laughs> 아까가 아니라 지난 시간에 끔찍하다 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는 구했다 치고요. 여기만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마찬가지예요. 자료값과 값이 들어갈 거 한꺼번에 집어넣으시고 이 상황에서 이렇게 눌러버리시면 깨끗하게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엑셀에서 여러 가지 그 식을 쓰시는데요. 제가 장담컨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 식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요 자동합계입니다. 그래서 자동합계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구하시는 것이 가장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쓰면 되더라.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sum, 그 다음에 어디부터 어디까지 연속적인 경우 하시는 콜론, 불연속적인 경우 컴마 찍어서 하시는 컨트롤 키 기억나시죠? 그런 것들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동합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